이러고 저러고 살다가 이제 그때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몸이 아파오더라고요. 어느 날 이제 배가 아파서 병원을 갔더니 뭐 별거 아닌 수술이니까 수술하세요 하고 이제 수술을 하러 갔고, 수술을 하는 사이에 코마 상태가 왔다 그러더라고요. 밖에서는 난리가 났는데 이제 나는 내가 보였던 길은 뿌연 안개가 이렇게 차 있는데 거기를 걸어 나가면 내가 이제 내 인생이 편안해지겠다. 아, 이제 좀 쉬어야지 하고 이제 그 길을 가려고 이제 가요. 그래서 코마 상태에 한참 있다가 거기서 다시 돌아오고, 그러고 나서 이제 직접적인 상대방을 이렇게 만났을 때 귀신이 아닌 이제 거기에 신들과 대화를 하는 상태가 이렇게 돼버리고 하니까 이건 누구한테 말해도 이해도 못 받고 답답했었죠. 그래서 많은 선생님들을 좀 찾아다녀 봤고, 근데 선생님들을 이렇게 찾아가면 나는 답답해서 갔는데 저한테 어떠한 말을 해주시는 분들이 없었어요. 차라리 굿을하자 하면 내가 굿을 했을 거고, 너는 이렇다 이야기하면 내가 그걸 따라갔을 텐데, 어느 누구도 나, 내가 앞에 가서 딱 앉으면 아무 말을 못 하셔. 그리고 이제 결정적으로 생활을 해 나가면서 제가 이제 가만히는 못 있어요. 또 꿈자리, 꿈도 많이 꾸고 하는 일도 많으면서도 계속 무언가를 찾아다니죠. 그게 이제 내가 이 일을 해야 되는데 사람을 이제 자꾸 만나고 상대하는 일을 해야 되는데 살림만 해도 버거울 판에 편의점도 해보고 뭐 죽집도 해보고 뭐 이것도 해보고 뭐, 뭐 청소업체도 해보고 그래도 아무것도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망하면서도 그거에 대해서 크게 생각을 안 해요. 거기서 멈추지 않았으면 진짜 집안을 다 들어먹을 정도로 그렇게 해도 해도 되는 일이 없다가 결정적으로는 이제 이 길이 신이 있다라고 심각하게 느꼈던 때는 혀가, 혀가 이렇게 쫙 말라가지고 이제 말을 못하는 상황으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병원에 들어가서 선생님 제가 혀가 이래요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이런 경우는 없다고 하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얼마가 들어도 상관없을 거 검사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떤 검사를 해도 아무 결과가 안 나오더라고요.